오래간만에 배고피 한 점 봤습니다. 눈에 탁 띄죠, 배고피. 한번 건져볼게요. 아, 물살은 센데, 아우, 안 움직인다. 예. 아, 여기 배고프입니다. 아, 요거, 요거, 진짜 빵떡 같네. 야, 여기 와서 물살 센 데서 또 한 점 봤습니다. 아, 여기 배고피다, 배고피. 요, 이걸로 하나 했습니다. 황호피 같은데, 아, 여기 황호피 같아요. 돌, 어, 바닥 잘 나왔다. 어, 아, 요거, 어때요? 황호피야. 아, 여기 황호피를 발견합니다. 좋다. 여기 바닥도 잘 나왔죠, 바닥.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크, 좋다. 가을산. 뒤에는 가을, 앞에도 가을. 저 산 한번 보여줄게요. 아, 드디어 한 점, 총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여기도 하나 있네요. 이것도 떠내려온 것 같아. 아, 아. 아, 색깔 좋네. 아, 투봉. 이건 눈이 왔습니다. 눈이 펑펑 왔습니다. 예. 또, 여기 뭐 몇 개야. 여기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데, 요거는 별볼 없으니까 패스하고, 요거 다 괜찮네. 일단 갖고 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작품 나왔다는데, 작품, 어, 여기도 작품. 어, 어디서 작품이죠? 작품. 야, 니가 그거, 야, 명색인지 어떻게 알아? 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쟤 또. 어, 색깔 잘 나왔어?
오늘 그냥 선생님이 이거 딱 줘가지고, 아, 오늘 손맛을 딱 꺼내, 손맛을.
작품들. 어. 내가 보면 알지. 어디?
여봐. 이거 봐, 색깔 봐. 야, 색깔 죽이잖아, 이거.
아씨, 일단 켜봐.
색깔 봐, 이거.
일단 켜봐, 일단 켜봐, 일단 켜봐.
아. 일단 색깔이, 와, 여봐.
크나?
커. 저, 아니, 어느 정도는 큰 것 같아.
그래?
응.
해봐.
손맛이.
어, 어, 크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빠지는 거 보는 거.
진흙, 진흙까지 들어갔으면
어.
응.
좀 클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좋다, 야, 색깔.
어, 그 뚜꾸비 같아.
응.
야, 그거 제껴봐. 어, 됐다.
어, 어.
어, 봐봐. 봐봐. 보내봐.
흑흑이다.
야!
씨, 형이 안 나오잖아, 씨.
응, 손이 없나, 나.
형이 안 나와.
야, 좀 아쉽네.
아쉽다.
뽀식님. 요, 이 정도면, 어, 내가 했지, 뭐.
어, 누가, 누가, 누가 탐색한 거야? 어?
솔직히.
오식님인 거야?
아니야, 저기.
아, 우리 홍마담인 거야? 어휴.
저는 저기 했어도 패스.
가봐, 빨리.
색깔이 좋아야 돼요. 색깔이 뭐 좀 편하게 나오면.
야, 준다는데 어제가 고맙습니다 하고 빨리 받아봐, 임마. 빨리.
보세요, 한번 보세요.
어? 어? 우리 친구가. 어.
호피가
어, 개웃겨.
이, 야, 야, 주는 거는 막 선물 속으로 갖고 오는 거야. 야, 주는 건데 고맙습니다 하고 오라 그랬지?
아니 이거는 완전 개호피래 가지고.
한번 봐봐.
아니 호피가 호피가 그러니까 이거 완전 개호피래 가지고.
어, 알았어. 어, 뭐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 이거 땡겨. 어, 뭐 이거 왜 이래, 이래?
괜찮으셨어요?
봐봐. 아, 이런 거 보고 개호피라고 합니다.
이게 개호피예요.
예, 살짝 그 주니까 성의를 봐서 살짝 묻어놔.
예.
어?
잘 숨어져,
요 요거는 이, 이, 이 정도는 돼줘야
음.
숨어달라는.
이 정도는 돼줘야
그, 그 밑에 작은 거 두세 개 있을 거야. 한번 가다가 바위 위에 얹어놨으니까.
아니, 수석 전문가 아니세요?
예, 맞아요.
근데 뭐 그래.
예. <laughs> 그래도 이제, 예, 예,
아니, 수석 전문가인데 딱 보니까. 아, 제, 그, 저 광파리TV 보, 보세요?
예, 예, 봐요.
아, 아, 그래요?
예.
제가 호피석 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우리 저기, 우리 홍마담이고요.
예.
요 뽀송이님 같은 친구예요. 예, 여기서 만났는데, 친구 하기로 했어요.
아, 예.
우리 전부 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지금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
아, 저기 저 광주에
도사에 이거 이
예.
저기 저 대상에 살다가
보시면 도사에
예.
이제 지금 이천으로 이사 갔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어떻게 알고 있어요?
아, 여기 옛날부터, 예, 옛날부터 저쪽 둘이서 저기 작업하기 전에, 공사하기 전에 이쪽에 이쪽에 많이 다녔어요.
아, 유명한 데죠? 아, 예. 음. 예. 예. 아, 그래요? 좋은 거 하세요.
예.
예. 와, 우리 뽀송이 저, 저 넘어가.
좀 나와.
하, 호피긴 호피야. 딱 맨져 보니까 호피야. 응. 호피긴 호피야. 딱 만져보면 딱 틀려.
그러니까 느낌이 확실히 차돌장에다가,
응. 근데 크대, 크는데
어, 큰데?
이 정도야.
어, 진짜 딱 봤을 때 애매모호하게 보이긴 하는데.
어, 뭐, 딱 만져보면 매끄러워. 매끄러워서 꼼짝도 안 한다. 해봐야 돼. 큰 거는 너무 색상이 안 나와서 패스했습니다. 요거는 색상이 좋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색상이, 색상이, 어, 크기도 하고, 요거는, 어, 뭐야. 요거는 좀 커 보이는데, 느낌이 이것도? 아, 크진 않네. 아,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색상은 좋습니다. 아, 아, 뭐, 아, 색상 좋다. 색상 좋다. 가을산. 뽀구, 뽀송이님이, 뽀구리님이, 아, 뽀구님이, 뽀송이님인가. 에, 주웠다고 흔들어갖고 제가 갑니다. 영상 찍으러. 야, 내, 내가 지나간 자리에서 또 참석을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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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고프다, 오늘은. 밥 먹으러 가야지. 저, 우리 저 뽀송이님하고 같이 밥 먹으러 가야지. 아, 명석했습니까? 어이구, 색상은 봅시다. 어우, 색깔 좋네. 아, 색깔 좋아요. 아, 가지고 가세요.
예.
예. 황금이야, 차돌이야? 어? 내가 내려, 내려가? 내려가? 어? 뭐가? 아니, 확실하게.
그렇게 큰 게 거기에 있을 리가 없어.
아, 그래? 모르지. 내, 내려갈게. 후반전. 예, 우리 점심을 먹고, 여기 좀 물이 많이 흐르죠. 이제 와서 진짜로 탐색을 돼요. 근데 이렇게 호피석이 나옵니다. 야, 이렇게 좋네. 때깔 봐, 때깔. 와, 뭐야, 이거. 아, 배고픈데. 오, 이수야, 일로 와봐. 어, 보고 가라고. 야, 그런, 그런 거. 야, 물이 지금 물 꺼진 찼는데요. 지금 큰지 안 큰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 불렀는데, 응? 와, 우리 친구 지금 건너고 있어.
밑에가 다 뺏겨져가지고.
야, 이거 뭐야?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어, 움직인다! 아우, 어우, 어, 어우. 야, 이거 뭐야? 색깔 끝내준다. 봐봐. 어, 갖다 대니까 딱 맞네.
아니, 강떡이 웬일이요?
강떡이 또 강떡 강떡 하지 말고, 어, 빼봐.
아, 이거.
아, 아이고, 야. 괜찮아?
음.
와, 와, 뭐야 이거?
오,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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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색깔을 죽이네.
야, 죽이네 이거 때깔. 와, 와, 야, 이거 뭐야? 평원인데 아무거나 다 좋습니다. 오, 굿.
야.
아유, 제가 여기 두 개, 두 점 했습니다. 아, 와, 때깔 진짜 죽인다. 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와, 이게 호영기, 이게, 이게 호피석이지 뭐야. 와, 이 호피석 배고핀데, 이거는? 어? 배고피야. 배고피. 이 봐봐, 이거 호피 맞지?
어? <laughs> 봐봐.
음, 호피는 이거.
어, 해봐.
어, 요거는 그거다.
뭐, 백색이야?
때깔이 좋네.
어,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야, 이거 수마가, 수마가 기가 차게 됐다.
어, 어. 어. 잘 됐어?
근데 이게 때가 끼어가지고 사람들이 몰랐는 거네.
잘 됐어? 어, 어. 아, 그래?
와, 이거 뭐, 이거? 야, 죽인다, 야.
죽여. 한번 꺼내봐.
야, 이거 죽인다, 야.
와, 돌아봐, 돌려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좋지?
와, 색깔 좋다. 어, 어, 저거다 갖다 놔.
색깔은 뭐.
야, 저 색깔 봐봐. 야, 이, 어, 거기, 거기다 놔.
죽이네, 이거.
야, 물에다 연아, 물에다.
아,
어, 오케이.
색깔 죽이는데?
야, 어, 절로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난번에는 여기가 때가 딱 끼어가지고 여기 한번 봐봐.
어, 어, 때가 때 못 찾았잖아.
이게 한번.
어디? 위해서 종을 울리냐고?
음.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응?
내를 위해서?
응. 야, 경치 좋다. 야, 이거.
아, 이건 뭐.
<laughs> 아, 물 좋다, 물 좋아. 야, 수영하고 싶어. 지금 아직까지 물이 따뜻하지?
야, 그러니까 지금 안 따뜻하니까 따뜻하니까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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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는, 저기 가봐라. 돌 큰 거 많네.
어? 저 돌이?
고기도 큰 거 많네.
거기 그게 많 많이 댕기더라.
응. 뭐?
강아, 여, 여 완전히 호랑이다, 호랑이야.
어디, 어디, 어디.
완전히.
어디, 어디.
여 완전히 호랑이다. 와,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거.
이야, 잘났다.
와. 이거 뭐, 뭐야, 이거.
장원이다, 장원. 와, 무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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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령.
뭐라 그래야 되나? 와, 와, 이거 봐.
야, 이거 완전히 그 호랑이다, 호랑이.
와.
야, 호랑이 봐봐. 와.
와.
아, 뽀구리님 뭐야, 야, 호랑이 보러 와야지.
어? <laughs> 아니, 저거 좋다. 저거 닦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 와, 야, 야, 장원, 오늘 장원, 오늘의 장원.
와.
좋았어.
이야.
야.
야.
아우, 좋다, 무령.
뒤에 봐라.
어? 야, 평원도 멋있다.
뒤에도 더
야, 들어봐, 평원 이렇게. 이렇게 평원 해봐, 평원.
야.
좀 들어봐. 와, 그 버려라, 그거랑.
야, 이건 버리고.
아우, 씨.
와, 이거 봐.
이게, 아니, 요렇게, 요렇게 평원 해봐, 평원.
야, 이거.
요렇게, 요렇게.
야, 이거.
아우, 그래, 그렇게. 와, 평원도 좋다.
이것도, 이거 뒤에도.
어, 뒤에도 잘 먹었네.
어.
와, 뒤로 돌아봐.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게.
아.
아우, 평원에 산도 나왔네, 산도. 산.
야, 이건 뭐, 전체가 다 먹었으니까.
오케이. 다 났어. 야, 오늘 장원, 오늘. 밥값 했다.
야, 한 건 했다, 이거.
응.
어, 오늘.
야, 오늘 우리 친구가, 예, 이거 무령을 잡았습니다. 이게 바로 호랑이, 거기, 경안천 진짜 호랑이입니다. 자, 호랑이 멋있죠? 색깔. 아, 야, 땡겨서 봐야 돼.
자, 한번 땡겨, 땡겨봐서. 예.
야, 야, 아우, 멋있죠? 자, 그리고 이거 또 평원도 나왔어.
아, 저기.
야, 오늘 백길입니다. 십 년 만에 본 호랑이 잡았습니다. 됐어.
아, 좋아.